오늘도 시장이 <laughs> 그죠? 제가 이제 예상했던 대로 굉장히 지겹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100원이 이제 하락을 했는데 차트 모양 보시겠습니다. 변화가 없는 상황이죠. 변화가 없는 상황이고, 보면은 개인이 파는 것도 아니고 사는 것도 아니고, 기관도 사는 것도 아니고 파는 것도 아니고, 외국인도 사는 것도 아니고 파는 것도 아니고, 물량이 엄청 얼마 안 돼요. 시장이 굉장히 돈줄이 마른다. 주식시장이 이제 돈줄이 말라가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좀 관심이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약간 이제 테마성 종목들만 몇 개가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 일단은 하이닉스 보겠습니다. 하이닉스는 18만 5,300원으로 잘 올라가고 있네요. 그죠? 하이닉스도 잘 올라가고 있고, 삼성전자도 78,300원인데요. 추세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추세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 볼까요? 현대차 24만 6,500원. 여기 모양 보이시죠? 나쁘지 않아요. 그죠? 나쁘지 않고, 시장이 좀 지겨운 거죠. 기아 보겠습니다. 11만 3,900원. 그죠? 약간 요런 느낌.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대형주는 크게 오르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고 약간 그런 상황이고, 중소형주는 적절하게 이제 변동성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이슈가 지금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미국의 이제 물가지수 이제 뉴스를 봐도 오늘 미국의 이제 물가지수가 어떻게 될까? 여기 있네. 최대 변수는 4월 CPI 요거 있네요. 근데 이제 기대는 없어요. 그죠? 물가가 지금 잡혀가는 느낌이 아니라 물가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느낌이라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제 경제 생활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금리를 내려서 물가가 더 올라가면 어떻게 되지? 약간 그 정도의, 그죠? 상황이 약간 걱정이 될 수 정도로 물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별 기대는 없습니다. 그죠? 연준은 어떻게 할 것이냐? 그냥 연준은 또 동결하겠죠. <laughs> 동결하겠죠. 동결. 그러니까 이제 오르기에는 약간 부담이 크고, 그렇다고 내릴 수는 없으니까. 미국 기준 금리 차트 보면 그냥 또 동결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동결. 그죠? 계속 동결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옆으로 계속 쭉 가겠죠.
근데 이제 말씀드렸지만 아까 전에 제가 무슨 말씀드렸냐면 지금 시장 굉장히 기회입니다, 여러분. 저희 안 떠나고 저희 같이 공부하고 있잖아요. 아, 대단하시기도 하고 굉장히 기회예요. 지금 주식이 다 떠났어요. 제가 봤을 때 없습니다. <laughs> 지금 주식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삼성전자 지금 주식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싼 가격이라 저는 생각을 해요. 하이닉스 있지 않습니까? 하이닉스도 싸다 생각합니다. 올라가는 것도 대단한 거죠. 와, 어떻게 이 지겨운 장세 하이닉스 홀로, 그죠? 외국인 순매수 보겠습니다. 외국인이 51%에서 근데 외국인 이제 49%에서 54%까지 끌어올려. 근데 지분으로만 봤을 때는 여러분 사실은 삼성전자 지분을 외국인들이 더 많이 사들였어요. 하이닉스는 49%에서 54%까지 끌어올렸거든요. 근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49%에서 56%까지 끌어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외국인이 뭐 하이닉스를 더 많이 산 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가 훨씬 더 큰 기업이니까. 그렇죠. 왜냐면 SK하이닉스는 시가총액이 130조 지금 이제 형성이 돼 있고요. 삼성전자는 시가총액이 거의 470조인데 삼성전자를 이제 훨씬 많이 샀죠. 산 거죠. 지분도 삼성전자를 더 많이 끌어올렸고, 그죠? 근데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그죠? 이제 상승을 하는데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되죠. 지금을 뭐 삼성전자를 산다는 거는 우리 이제 스와니님처럼 현금하고 바꿔두는 거거든요. 내가 현금을 더 봐야 계속 물가는 올라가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현금이 쪼그라들잖아요. 그러면은 내 현금을 내 100만원, 내 소중한 뭐 200만원, 내 소중한 500만원, 내 소중한 1000만원을 금으로 바꿔둘 것이냐, 뭐 주식으로 바꿔둘 것이냐, 아니면 현금으로 둘 것이냐, 뭐 여러 가지 이제 선택이 있잖아요. 삼성전자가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나쁘지 않다. 현금을 삼성전자로 바꿔놓는 게 뭐 나쁘지 않다. 왜냐하면 코스피 산업의 최후의 보루고, 코스피 산업이 무너지면 화폐는 바로 값어치가 떨어집니다. 엄청나게 떨어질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 관점입니다. 자, 요것도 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재밌더라고요. 삼성전자 이제 못 믿겠다. 돌아선 개미들 줍줍한 종목. 삼성전자 이제 못 믿겠다. 이제 요것도 저는 좀 이해가 안 돼요. 진짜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늘 모니터링 하잖아요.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2730포인트 밖에 되지 않거든요. 지금 굉장히 못 올랐어요, 지금.
약간 사실은 저희가 화가 굉장히 나지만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이 상황이. 왜 못 올랐다고 하냐면 대만 가권지수도 지금 신고가를 때렸습니다, 여러분. 이 진짜 충격적이지 않나요? 대만은 지금 호황입니다, 여러분. 너무 좀 억울한, 여러분 보세요. 주가지수 보세요. 주가지수. 대만의 주가지수. 이제 이거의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게 대만은 뭐 다른 거 없죠. TSMC, 그죠? TSMC 파운드리, 뭐 엔비디아나 요즘에 뭐 계약을 하고 뭐 약간 승승장구하는 게 있는데, 그죠? 일단은 대만은 우리나라 지수로 굳이 비교하면은 지금 거의 4천을 간 수준이에요. 4천 주가지수가. 왜냐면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고 왔잖아요. 우리나라가 전고점이 요 가격이거든요. 우리나라는 지금 전고점 여기를 아예 못 뚫었잖아요. 그죠? 여기 3300 근처에도 못 갔죠. 근데 대만은 지금 뚫어버렸거든요. 그리고 일본도 뭐 최대 호황입니다. 지금 주식시장만 봤을 때는 뭐 이런 호황이 없을 정도로 호황이고, 대만도 올라가 있고, 코스피가 유독 못 올라갔어요. 코스피가 유독 못 올라갔는데, 자, 이런 코스피 차트 아닙니까? 이 코스피 차트인데 여기에서 삼성전자가 우상향했거든요. 우상향. 그리고 SK하이닉스도 우상향했고, 2차전지는 어떻게 됐죠? 2차전지는 다 떨어졌습니다. 그죠? 2차전지는 LG에너지솔루션이 다 떨어졌고, 삼성바이오는 오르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고 요렇고, 그 다음에 현대차도 반등을 했죠. 지수보다 빠른 거예요. 지수보다. 기아차는 슈팅을 했고, 슈팅 나갔죠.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지수가 이 슈팅이라는 단위를 왜 쓰냐면 이게 기아차 차트거든요. 다시 코스피 차트 보십시오. 못 올랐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기아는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기아차 말고는 사실 오른 종목이 보시면 셀트리온도 뭐 바이오니까 뻔하죠. 밑에 있겠죠. 그 다음에 2차전지의 한때 대장주였던 포스코홀딩스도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산업이 지금 뭐 올라가는 게 한미반도체도 하늘 끝까지 올라갔고, 그러니까 반도체 말고는 뭐가 없거든요. 이런 게 좀 특이하다 생각을 해요. 삼성전자 이제 못 믿겠다.
삼성전자를 안 사셨을까요? <laughs> 그죠? 자, 그러면은 뉴스 보면요. 자, 20대는 네이버, 60대는 엔캡 매수. 올해 연령별 개미투자 바구니 봤더니, 키움증권 1월 4월 개인 계좌 현황. 1020 세대, 10대, 20대는 네이버와 2차전지의 베팅이라는 단어 좀 특이합니다. 그죠? 투자라고 안 하고 <laughs> 베팅이라고 표현했는데, 네이버 2차전지를 베팅하면 안 되죠. 왜 그렇죠? 금리가 높잖아요. 금리가 높은데 네이버하고 2차전지는 배당을 안 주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취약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잖아요. 그죠? 60대는 반도체주에 집중하는데 삼성전자, 현대차는 모두 팔자라고 나오네요. 그죠? 뭘 샀죠? 삼성전자, 현대차 팔고. 그죠? 뭐 없으면 되죠. 없어요. 특별한 게 없다. 그죠? 약간 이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1020 세대는 네이버와 2차전지를 샀다. 이 종목이 여러분 뭐 올라간 게 있나요? 거의 없죠. 거의 없죠. 이제 국민은행이 올랐거든요. KB금융 올랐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려요. 엄청 슬프다고. 지금 고혈을 다 지금 쪽쪽 빨아먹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국민은행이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는 다른 모든 산업들은 다 죽었어. 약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삼성전자, 현대차 빼고. 왜냐면 삼성전자, 현대차는 자체 그 금융회사가 있어요. 그죠? 그 금융회사가 없는 주식회사 같은 경우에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자금 조달할 수 있는 방법이, 첫째는 요새 유상증자 안 되죠. 유상증자 하면은 뭐 구박 엄청나게 됐죠. 유상증자 안 되고 채권 발행도 안 돼요. 회사채도 아무도 안 삽니다. 유상증자 안 되고 회사채도 안 팔리고, 그죠? 뭐 주식으로 자금 조달도 어렵고, 그러니까 지금 뭐 다 지금 완전히 뭐 꼼짝도 못 하고 있어. 전부 다. 투자는 뭐 할 수도 없고, 그죠? 이게 이제 대표적인 예도, 여러분 우리가 K-팝이 사실은 전 세계에서 굉장히 좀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된다는 거죠. K-팝이 엄청 인기를 끌고 있잖아요, 사실은. 그래도 JYP 엔터가 뭐 이렇게 떨어져 버리고, 그죠? 하이브는 요즘 뭐 여러 가지 사태가 있겠지만, 뭐 근데 하이브도 결국은 뭐 여러 가지 사태보다는 실적이 제일 크죠. 못 올라가는 게 뭐 실적 아니겠습니까? 실적 좀 올라갑니다.
뭐 실적 같은 것들이 좀 클 것 같아요. 내용이 매일 똑같은 재미없는 장이라고 말씀해 주셨네요. 아, 그럴 수 있죠. 재미가 없고 내용이 비슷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시장에 큰 이슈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시장을 매일 지켜보는 거는 굉장한 디테일이 있습니다. 굉장히 작은 차이가 있거든요. 시장을 보다 보면. 거기에서 사실 기회가 생겨요. 그런데 그게 지켜보지 않으면 그 기회를 진짜 잡기가 어렵고, 그 시장의 분위기나 그 느낌을 전혀 좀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 이제 지켜보면서 시장에 어떤 좀 다른 점이 있나 이런 것들을 보는 게 되게 중요하죠. 그렇죠. 그럴 수 있냐. 변동성을 노린다라고 하면은 이게 좀 시장이 지겨울 수 있는데, 우리가 뭐 매일 뭐 시장을 보면서 지켜보는 거죠. 지켜보는 거죠. 저는 뭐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매일 시장을 지켜보면 매일 내용이 비슷하고 어떻게 보면 지겹다. 이게 어떤 관점이냐면, 와, 시장이 지금 다들 관심이 하나도 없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서 아, 시장이 완전히 지금 사람들이 하나둘씩 다 떠나고 있다. 약간 요런 관점의 포지션도 되는 거죠. 그러면은 사실은 반대로 생각하면은 굉장한 지금 기회다. 내가 이 기회를 어떻게 잡을 것인가. 그러니까 여기에서 또 문제가 어려운 게 뭐냐면, 그럼 기회라고 생각하니까 쉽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또 그렇지도 않아요. 왜 그렇죠? 기회이긴 한데 이 고금리가 언제까지 유지될 거라는 거는 지금 뭐 전혀 예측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고금리가 과연 얼마나 지속될 것인가. 아까 미국 차트 보여드렸지만 옆으로 쭉 가고 있죠. 왜 가고 있죠? 물가를 잡아야 되니까 옆으로 쭉 밀고 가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기회이긴 한데 많이 살 수도 없어요. 왜냐면은 언제든지 이벤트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미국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옆으로 끌고 가는데, 아, 요거 가지고는 안 되겠다. 더 화끈하게 한번 잡아야 되겠다 라고 언제든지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시장을 바로 박살을 낼 수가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그때 이제 또 기회가 생기는 거고, 뭐 그죠? 뭐 그러한 관점입니다. 그래서 지겹다라고 하고 어떻게 보면은 좀 지루하다라고 하는데, 아, 그거 당연히 이해가 되죠. 어떤 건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참 투자라는 게 제가 이제 오랫동안 하면서 느끼는 게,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뭔가 심오하면서 공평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주식 투자로 성공을 하고 내가 투자를 잘할 수 있는 사람들은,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주식 시장을 이제 옆에서 봤을 때는 <clears throat> 투자를 잘하는 사람이 굉장히 발빠르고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죠? 발빠르고 막 치고 잘 빠지고 눈치가 모니터를 여러 개 두면서 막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사람이 돈을 많이 벌 것 같잖아요. 모를 때는 막 저런 뭔가 그 매매 기술이 있으면은 돈을 크게 벌겠다 라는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를 투자를 하면은 <clears throat> 지겹을 이겨내는 사람이 큰 돈을 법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단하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는 시장이 굉장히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어렵습니다. 이게 도대체 왜 기회로 봐야 되냐. 지금 이제 고금리이기 때문에 뭐 경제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뭐 다 어려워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럼 이런 관점을 우리가 좀 더 제대로 이야기해서는 오프라인에 오셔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죠? 굉장히 좀 얘기를 많이 하니까요. 공부를 많이 하니까 공부하러 오시면 됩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 서울에서 오프라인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함께 공부하고 싶으시면 상담번호로 주영쌤 저도 같이 공부하고 싶어요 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안내 문자 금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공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한 시간이었고요. 나가실 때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